아.
노천탕이라 남녀 공용인데, 아, 근데 이제
어, 그럼 남녀 혼탕? 어우.
야, 기대된다. 가자, 가자.
Oh yeah.
좋았어, 온천 가자.
맛있어? 하우츠? 아니, 물고, 물, 물고기가 여기 왜 있어? 아저씨도 한입 하실래요?
한국에서 오신 것 같은데? 네. 아, 이분들도 한국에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아, 여기는, 아, 여기는 유명한 인플루언서인가 봐요.
아,
촬영하고 있네, 촬영. 왜요, 왜요?
아, 여기서 드라마를 지금 찍는다는구만.
예. 아, 드라마 찍은 거예요? 자, 안녕하세요, 용짱입니다. 제가 현재 지금 어디로 가는 거죠?
지금 우리 오늘 가는 곳은 그 백두산 밑에 있는 그 온천인데, 보일러로 물을 데껴서 그 하는 온천이 아니고, 백두산에 워낙 그 온천 공에서 자연수가 이제 나오는 거 있잖아요. 흘러 흘러서 이제 밑으로 내려오는데 그 물을 받아갖고 만든 그 온천이에요. 근데 이제 노천탕이라 남녀 공용인데, 아, 근데 이제 예, 남녀 혼탕 이제.
아. 어, 그럼 남녀 혼탕?
음, 근데 이제 뭐 거기가 매력이 뭔가 하면은, 그러니까 밖에는 눈, 얼음에 그 뒤덮인 속에 이제 온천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직접 가 보시면은 이제 아시게 될 거예요.
예. 어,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남녀 혼탕에 간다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
굉장히 설렙니다 지금.
어우, 어우, 어우.
야, 기대된다. 야, 가자 가자.
Oh yeah.
좋았어, 온천 가자.
아이고, 고생 고생하면서 이제 온 곳이 여기야.
아, 예. 여기에요?
예, 여기 여기.
무슨 별장 같은데요?
예,
아, 여기구나.
예, 여기예요.
아, 야, 맛있어?
하우츠.
하우츠?
음, 하우츠.
야, 이게 조금 어두워지니까 이렇게 되네. 어. 자, 갑시다. 니하오.
그 저 수영 팬티 있어. 아이 샀지. 여기에 육십팔 원씩 한다. 그 나는 아예 집에서 가져왔어.
아, 가져오셨어요? 아, 여기서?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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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팔 원이래. 그리고 그 여기 딱 두 가지래. 여기 그 손님들인데 제공하길래 그렇게 비싸게 안 팔고, 여기 여기 자른 거고 긴 게 팔십팔 원짜리 있대.
예. 예. 아, 이거네. 팔십팔 원이 이거구나.
예. 근데 이게 낫다 야.
두 개 주세요, 두 개.
여기 봐, 이거 가격표 있잖아.
네.
애들 표가 이백육십팔 원이야.
허, 애들 표가?
아, 회원 가격이 이백오 원이라는가 이백팔 원이라는.
예.
제가 이 팬티 한 장은 그냥 공짜로 가진 거예요.
어.
이, 이건 차고 가고.
아, 이건 차고.
아, 신발.
예.
이런 애들 신, 신발, 우리 신발 이제 보관해주고 있고.
예.
어, 저쪽에 남자 뭐, 남자 탈의실.
아, 탈의실.
어? 남자 목욕 써져 있는데요. 뭐예요?
아, 그러지.
왜 한국어가 써져 있어요?
여기 한국 분들도 엄청 많이 와요.
아, 유명한 곳이구나.
예, 예, 예.
저기 들어갈 땐 꺼야 되죠? 예.
아니, 안, 안 꺼도 돼.
아, 그거 아직은 아니에요? 어. 이야, 뭐야? 어, 신기하다. 좀. 여러분들 여기가 탈의실이라 이제 꺼야 됩니다. 탈의하고 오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샤워를 하고 들어가는 거구나.
아, 아. 그러지. 이 물이 이래봐도 이 무지하게 좋은 물이에요, 이게.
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예?
어우, 시원해.
<laughs> 아, 노천 온천이야.
아, 노천 온천.
아.
어, 예. 어우, 야, 추워. 어우, yes. 오, yes.
어, 야.
아, 오, yes.
눈 봐, 눈.
아, 씨. 오, yes.
오, 좋아요, 좋아. 야, 우리, 오, 야.
오, yes.
여기 봐, 이 눈.
아, 예. 오, yes.
어이.
아, 눈도 있고 하네.
이 밑에 고기 봐.
이게 물고기 아니에요?
어, 에이, 고기, 고기.
아니, 물고, 물, 물고기가 여기 왜 있어?
고기 있다고?
아니, 밑에 물고기가 있어. 오, 진짜 물고기가 있네.
이거, 와, 이건.
이쁘네. 야, 진짜 예.
솔직히, 여기 이거는,
예.
자연산 눈이잖아, 이거.
어, 그러네요.
진짜. 오, 추워. 자, 우리 또 저쪽으로 이동, 이동, 이동해.
이동하자고요? 아우. 아, 같이, 같이, 같이 가요. 아우. 아우. 야, 이쁘다, 야. 더 뜨거운 데로 갈까요?
자,
예, 가봅시다. 예.
여기 지금 영하 이십 도요. 오,
아, 조경이 진짜 아름답네. 아, 설경이, 아, 아름답네요.
진짜 아름다워.
이 진짜 눈인가요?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예.
어우, 야, 진짜야, 진짜. 오.
이 물을 다 그, 그 백두산에서 내려온 물을 다 받아갖고 여기다 다 채우려면은 오후 한 시가 된대요.
아, 예. 아, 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오후 한 시 반부터 이제 개장해서 저녁 열한 시 반까지 영업을 하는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매일 갈아야 하는 그 온천수라고.
음. 어, 이거 마셔도 되겠네요.
어, 예, 마셔도 괜찮을 거예요, 이거는.
아, 진짜 마셔도 돼요?
예, 예, 예.
아, 네.
<laughs> 맛있어요?
어, 조금 마시죠. 아저씨도 한입 하실래요?
<laughs>
아저씨도 한입 하시죠. 아, 왜냐하면 같이 한입 해야지. 일심동체가 되는 거죠. 자, 한입 하시죠.
왔다. 어?
자, 한입 하세요.
어. 나 영창이한테 당했다.
아, 예.
물이 꼭.
아, 아, 이거 마셔도 되네요.
아, 아,
마셔도 되는 물. 아, 좋다야. 아우, 좋아. 확실히 느낌도 다르고 또 백두산 천지의 기운과 물을 또 담아서 어, 다르긴 다릅니다. 어. 아니 근데 희한한 게 귀마개를 굳이?
응?
귀마개를 왜 굳이?
아, 지들이 사진 찍느라 그래.
아, <laughs> 예.
사진 찍고 걔네들도 무슨 그런 생방송 하는가 봐.
아, 이제 생방송을 위해서.
아, 이분들 홍콩에서 왔대.
아, 홍콩! 아, 아, 니하오.
아, 홍콩 손님들이야. 근데 갈 때 코리아로 해갖고 이제 돌아가겠다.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오.
예, 안녕하세요.
<laughs> 맞아.
아, 예.
이 친구들이 그 영장이랑 둘이서 이제 한국말 하니까 한국말 알아듣잖아.
네. 예.
한국말 하니까 지금 우리 셋이 한국에서 온 줄 알고 전에 둘이 속삭이더라.
예. 아.
이게 한국에서 온 사람, 손님이라고. 그래서 내가 알아들었거든.
예.
그래서 나는 중국에 있는 분들이고 우리 동생분들은 한국에서 왔다니까.
아. 예.
그런 거야.
아, 그래요?
아.
홍콩에서 왔으면은 홍콩은 유튜브가 되는지 한번 물어봐 줄 수 있어요?
어, 어. 아, 유튜버. 어, 유튜버.
어.
유튜브 홍콩에서 마음대로 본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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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콩.
아, 홍콩은 또 돼요?
유튜버? 아, 아.
어, 아, 아 유튜버, 유튜버.
유튜브 오케이?
어, I'm 유튜버.
응.
어.
유튜버.
아, 다르구나. 중국이랑 홍콩이랑은 좀.
그러니까 이게 하, 하나 중국의 일국 양제란 게 그런 거야. 그러니까 하나 국가인데 두 가지 제도. 아, 그렇죠. 일국.
아. 네.
홍콩에서 그 인터넷 홍콩에 그 이제 갖고 왔기 때문에 어, 어, 이 유튜브잖아.
어, 진짜네. 어.
어.
어, 나오네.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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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용짱 씨 유튜브가 이 홍콩 친구들도 이제 다 알아버렸어.
아, 진짜네. 어, 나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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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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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 세계 월드가 됐네요. 아.
이제 시간 날 때 호텔에 가서 한번 보겠대.
그, 예. 아. 요건 또 뭐야?
여기도 참 이제 여기는 뭐 꽃 같은 거 이제 그 이어놓고.
예. 아, 여기는, 아, 여기는 유명한 인플루언서인가 봐요.
아, 촬영하는 거네.
아, 촬영하고 있네, 촬영. 어.
여기 우리 중국 미녀분들이 촬영하는가 보다.
예. 예.
아, 아, 파이피아노.
어.
아, 아 여기서 드라마를 지금 찍는다는구만.
왜요, 왜요? 예. 아, 드라마 찍은 거예요?
<laughs> 여기 지금 드라마 찍는.
야, 희한하네.
아, 그래서 이거 크게 했구나.
야, 여기 왔네요. 응? 여기 왔네요.
그러니까 조선족 분들이 많이 오네요, 그래도.
그러지. 조선족 분들도 많이 오시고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시고 여기가 어, 온천 관광 명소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 진짜 우리 노천탕이잖아요. 하늘 보면 지금 저녁이 돼갖고 시커매 그렇지. 춥죠? 예?
아, 예, 춥네요.
이 얼음 봐봐, 이 얼음, 이 얼음 눈.
아, 얼음이 진짜야.
예. 예.
야.
안녕하십니까? 뭐 혹시 연길에서 오셨습니까?
네.
아.
안녕하세요.
나는 벗고 벗고 찍을래 찍을래.
아니 저 저 우리 이분은 한국에서 오신 것 같은데?
네.
아, 이분들도 한국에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laughs> 오, 멋있다.
아이고.
오, 오케이. <laughs> 여기에서 이렇게 온천욕을 즐기고 있어요.
아, 아, 이 독탕이에요?
이게 독탑니다. 이 신발 그래서 싹 그 거기서 어 다 그 소독해갖고
아, 세차하구나.
아,
몸은 뜨거운데 귀는 시리다야.
야, 지금 이거 보여요 지금?
얼었어, 얼었어.
머리가 얼었어. 뭐요?
머리는 얼고.
지금 머리가 얼었어.
어, 아니 머리가 없어.
어, 아, 아, 머리가 없는데.
<laughs>
아, 미안하다.
얼지잖아. 머리가 없어요.
아, 야, 미안해.
머리가 다 빠져버렸구만.
아, 미안하다, 야.
얼, 머리가 없어요.
아, 어, 어, 이런 데 여기도 있네. 야, 아, 여기 다 여성분들밖에 없어. 여기는. 여기 안 되겠다. 어, 여기로 가자. 어우, yes. 어우, 쉣. 어우. 하. 여기 괜찮은데?
아, 좋다. 아, 이건 건, 건식이네.
아, 이 건식인가요? 아, 이 남녀가 같이 이제 받는 그런 건식 사우나.
아, 여기는 남녀 공용으로 사용하는 건식 사우나예요.
예. 아,
어이, 따뜻하고 좋네.
시설이 스케일이 커요.
아, 맞아요.
예, 온천이라는 것이 그냥 순 단순 그 목욕하는 곳이 아니고 하나 그 온천을 통해 갖고 무슨 문화 공간이에요.
음, 그러네. 자, 이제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느낀 소감은 백두산 물을 끓여온 온천수라는데 저는 솔직히 그냥 뜨거운 물 같았어요. 뭐 그런데 신기한 건 제가 때가 잘 안 나오는 편인데 여기 탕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때가 쭉쭉 나와서 좀 놀랐습니다. 아, 확실히 뭔가 다르구나 어, 싶기도 하고 엄청 시원했습니다. 생각보다 개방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지팡이 너는 어때?
뭔가 제가 모-, 모태솔로라 뭔가 여자 주전이 많이 없었는데 오늘 그래도 뭔가 여성분과 같은 탕 안에 들어갔다는 게 뭔가 신기하기도 했고 뭔가 색달랐고 뭔가 다음에 뭐 또 이런 기회 있으시면 또 찾아오고 싶네요, 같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디파가 고생 많았어.
아, 그거 즐거웠습니다.
<laughs>
또 한국으로 돌아가네요, 다시.
잘 가요. 너 하고 싶은 말 없어?
나중에 봐요. 자, 여러분, 이렇게 같이 영상으로 뵈니까 뭔가 색다르네요, 확실히. 다음에도 제가 기회가 된다면 다시 영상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어, 조심히 가.
네, 안녕.
안녕.